안녕하세요. 나들이티비입니다. 보수진영의 대권 후보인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가 왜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이름은 익숙하지만 정작 그의 진짜 이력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노동운동의 선봉에 섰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수진영으로 전향한 특이한 경력을 가지고 있죠. 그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거리에서 노동자를 위해 싸웠고 또 보수 가치로 대한민국의 성장을 말하는 두 세계를 모두 경험한 인물입니다. 노동과 자본, 진보와 보수를 동시에 이해하는 보기 드문 정치인이네요. 또한 김문수 후보는 행정 경험, 실력까지 증명됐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경기도지사를 지냈는데 부패지수 십육 등을 하고 있던 경기도를 부패지수 일 등으로 만들었고 사회적 약자인 한센인들과 일박 이일로 먹고 자고 한글도 배우게 해주고 같이 생활하였다고 합니다. 또 지사 시절 지티엑스 유치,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 부지를 경기도로 유치하려고 땅을 팔 때 산 가격 그대로 팔아 삼성이 해외로 나가려는 것을 막고 경기도로 유치하였고 판교 테크노밸리 등 수많은 개발을 했어도 대장동이나 백현동을 개발하여 물의를 빚은 이재명 후보와 달리 단 한 사람도 구속되거나 처벌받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당시 경기도는 인구 천이백만 전국 최대 광역자치단체였습니다. 교통인프라 확충, 청년 일자리 창출 등에서도 실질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즉 말뿐인 정치인이 아니라 실제로 조직을 이끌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실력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은 행정가이기도 하죠. 보여주기식 정치보다 일 잘하는 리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럼 김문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는 뭐가 다를까요? 이재명 후보 역시 경기도지사를 지냈지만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스타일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정치적 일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국가안보라는 보수 가치를 꾸준히 지켜왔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급진적 복지정책이나 극단적 공약들로 논란을 자주 일으켰죠. 또 김문수는 노동운동가 출신 보수 정치인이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서 가난은 겪어보아야 알 수 있듯이 사회적 약자와도 소통할 줄 아는 통합형 리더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계층 갈라치기식 메시지로 국민 통합보다는 갈등을 조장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고요. 그런 국정 운영 능력과 이력을 살펴볼까요? 이재명 후보는 국회의 경험이 없고 김문수 후보는 삼선 국회의원 출신입니다. 입법도 예산도 다뤄본 사람입니다. 입법부와 행정부를 모두 경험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국을 끌고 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정책, 행정, 정치 세 가지를 모두 겪은 풀코스 정치인. 이게 바로 김문수 후보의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김문수인가? 지금 대한민국은 국제정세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북핵 위협, 미중 갈등, 경제 위기까지 이럴 때 필요한 건 안정된 리더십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또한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읽을 줄 아는 인물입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반미, 친북 또는 포퓰리즘 공약으로 표를 얻으려는 정치인들과는 다릅니다. 그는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자유와 안보, 시장 질서를 지키는 데 집중해왔습니다. 이런 일관된 철학은 위기일 때 더욱 빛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말 잘하는 정치인이 아니라 진짜 국가를 지킬 수 있는 리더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도덕적 논란이 적고 국민적 피로감을 주지 않는 인물이어야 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묵묵히 할 일 하는 정치인입니다. 언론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의 이력과 철학은 대통령 자리에 걸맞는 자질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나들이티비였습니다.